양도 양수. 내가 누구한테 주는 겁니다. 또 누가 받는 겁니다. 내 자식한테 줄 때야 당연히 돈 안 받고 주지요. 그럼 남한테 줄 땐 돈을 받아야죠. 내 자식한테 무상으로 줘도 좋고 또 남한테 팔아도 좋다. 이것이 양도 양수 사업인데, 자식한테 이걸 물려줄 때 자식한테 돈을 물려주는 건 어리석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옛 어른들이 고기를 물려주는 건 어리석다. 고기를 물려주면 얻어먹는 것만 익숙해 있지 스스로 버는 법을, 고기 잡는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부모님 돌아가시고 고기 잡는 방법을 모르면 거렁뱅이로 살 수밖에 없지 않냐. 그래서 옛 어른들께서는 고기를 물려주기보다는 고기 잡는 방법을 물려줘라. 네가 평생 걔가 죽을 때까지 같이 살 수 없으니까 걔가 네가 귀한 자식이라면 그렇게 혹독하게 훈련시켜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가르치라, 이런 얘기입니다. 요즘 참 재밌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재산을 물려줬더니 사람이 배고픈 건 살 수 있는데 배 아픈 건 못 살아요. 재산을 공평하게 물려줬는데 첫째는 재산을 누구는 많이 주고 누구는 적게 주니까 지들끼리 싸움이 나고, 이번엔 재산을 공평하게 나눠줬더니 지가 뭐 한 게 있다고 지가 맞이라고 돈을 더 똑같이 받냐고 이제는 거꾸로 또 싸움이 생기고, 재물 앞에서는 용뺄 재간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 내가 물려준 재산 때문에 자식들 간에 내중에는 살인까지도 나는 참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이 벌어집니다. 그러니까 부모가 지혜로워야 되죠. 현명해야 되는 거죠. 고기를 물려줄 게 아니라 고기 잡는 방법을 물려주라 했던 이유가 옛 어른들의 이런 뜻이 담겨 있는 겁니다. 그렇게 벌었다 하더라도 사람이 권불 십 년이라고 권세가 십 년 가는 게 없다고 그것을 유지하기가 쉽지 않은 겁니다. 사람은 누가 자기 친한 사람이 와서 이렇고 저런데 우리 이런 사업 한번 해보자 하면 뛰어들었다가 쫄딱 망해서 알거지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면 부모님은 돌아가셨고 자식들을 어떻게 살립니까? 물려받은 재산 가지고 투자했다가 쫄딱 망했는데, 이런 일들이 벌어지지 않기 위해서는 이런 비즈니스를 만들게 되면 이 비즈니스에서는 매달 이익이 나옵니다. 부모가 노력하다가 자식한테 물려주고 가면 부모의 땀과 눈물로 이룩한 이 재산이 자식한테 물려줘서 부모의 노력 때문에 매달 그 이익을 받게 되니까 매달 그 이익이 나올 때마다 그는 부모님을 생각할 겁니다. 부모님이 현명한 투자, 현명한 사업을 하시는 바람에 나는 매달 한 달에 얼마씩 돈을 벌고 있다. 그렇게 되니까 사기꾼이 와가지고 사기를 쳐먹어도 한두 번이지 매달 사기를 칠 수는 없다는 거죠. 그렇게 되니까 이 자식은 안전하게 인생을 마칠 수 있지 않느냐. 그래서 저는 격언을 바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양도 자식들한테 할 때 고기를 물려주지 말고 고기 잡는 방법을 가르쳐줘라 그랬는데, 저는 차라리 고기 나오는 툴을 물려줘라. 자동화된 툴을 물려주면 죽을 때까지 행복하게 살 거 아니냐. 그것이 제가 만든 자동화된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바로 양도양수해 줄 수 있는 양도양수 시스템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반대로 내 자식들한테 뭘 좀 도와주고 싶고 뭔가 내가 하고 싶은 일 하고 싶다. 그러면 남한테 그걸 파시면 되는 겁니다. 내가 땀 흘려서 만든 이러한 것, 권리를 파는 겁니다. 요게 바로 어, 남에게 파는 거고, 양도양수는 남들한테 주는 거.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